여나 이다. 네. 여기까지 근데 보니까 우리, 여기 저희 우리, 아이 응. 노래 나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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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나오시잖아. 응. 어리법이 시조창을 해서 부르는리 우리, 우리, 부분이 아. 있어. 그러니까 응. 어. 그런데가 있어 거기에그복 이게 어. 거기에 아, 아마 네. 시청자분들이 <laughs> 이해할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대로 이게 고음보다는 중음에서 되게 호흡은 굉장히 있어요. 네, 아, 어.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렇게 가수 지망생이거나뭐 신곡을 주더라도 음. 예. 일단 발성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그을 아, 네, 네, 네. 확실히 맞춰놓고 음. 그러니까. 우리 박동훈 씨도 한 2개월 정도 발성을 굉장히 했죠. 그러니까, 보험을 안 내시다가 내니까 힘이 들었어요. 음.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비그라톤이 굉장히 들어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조금 땡겨서 네. 빠르게 하자 하는데, 그게 오랜 시간에 하신 거라, 음. 어. 그게 조금 아쉬웠죠. 그래서 그, 그나마 열심히 연습하셨어요. 근데 지금도, 지금도, 선생님, 그 지금 들으면요, 어이게 매력있어요. 그 부분이. 비음하고 어, 약간, 그, 원로가수들이 네. 부르는 그 창법이 약간 나와요. 네. 그거 이제 현대적인 멜로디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이제 같이 잘, 가르치 지킨 거죠. 우리 저, 보통 작곡가들이 노래 다 잘하시는데요. 네. 우리 유진 선생님 노래 진짜 잘하세요. 어, 아주. 아, 잘하니까 가르치겠지. 아, 그래? 어. 아, 그런 거야? 영어도.